안녕하세요. 달유입니다. 최근 지산시장 상황이 매우 안 좋죠. 진짜 이렇게 빨리 시장이 얼어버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금리 인상이라는 시베리아급 한파를 맞고 고금리 거래절벽으로 인해 힘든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실 현 상황이 딱히 뭔가 답을 내리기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금리가 내려가길 바라는 것밖에는 답이 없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산과 관련한 영상을 만들려고 하면 사실 우울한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더 이상 영상을 좀 만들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댓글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고민 토론을 많이 하시고 해서 한번 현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사실 진짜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은 없어요. 어딘가에 정답이 딱 있어서 막 파고 파서 당장 고민이 해결되는 그런 정답이 딱 하고 나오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으니까요. 오늘 드리는 이야기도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 항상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신중하게 해야 하고요. 그 책임은 각자 개인에게 있음을 잊지 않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려달라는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자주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장 고민이 많이 되는 현장은 아마도 이제 입주를 시작했거나 입주가 얼마 남지 않는 그런 곳들일 거예요. 일반 기축이나 입주가 아직 많이 남은 현장은 일단은 팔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겠죠. 그래도 일단 그냥 가지고 있어도 지금 당장 문제가 생기진 않습니다. 일반 기축은 이자 비용이 계속 부담되긴 하지만 큰 변화 사항은 없고요. 준공이 많이 남은 분양권 소유자분들은 사실 가격 하락에 대한 불안감만 있지 당장 크게 이게 어떻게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분양권 상태로 가지고 있다가 등기를 이제 쳐야 하는 곳은 상황이 너무 다르잖아요. 팔거나 등기를 치고 임대 맞추고 가지고 가야 하는데 등기를 치려면 당장 부담되는 상황이 너무나 많아집니다. 일단 취득세만 몇 천만 원을 내야 하죠. 잔금의 10%도 준비해야 되죠. 요즘은 보니까 입주 시기에 받는 잔금 대출의 경우 90%를 받는 경우도 있긴 한 것 같은데요. 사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는 무조건 대출 많이 받는다고 좋은 시대는 아니라서 대출을 많이 받는 것 자체도 참 부담스럽기만 합니다. 어찌어찌 해서 잔금 다 치르고 등기 쳤는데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공실 걱정이 밀려오죠.
가뜩이나 금리가 높아져서 공실로 인한 이자 부담이 더 커졌는데 요즘 전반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 보니 임대를 구하려는 사람은 없고 입주장으로 인한 쏟아지는 물량 때문에 임대 맞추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 그럼 등기는 못 치겠으니 팔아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으나 팔리지도 않는 상황이죠. 점점 분양권 프리미엄이 붙은 지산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 상황이라 프리미엄 주고 산 사람들은 손해를 보고 팔아야 하는데 이것도 참 쉽지 않고요. 그나마 손해보고서라도 팔아야겠다고 마음 먹어도 잘 팔리지도 않죠. 그렇다고 일반 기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플러스가 나오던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거의 다 돼버리기도 했고요. 가격 상승만 보고 들어갔던 상급 지산의 경우 그래도 버틸만 했던 이자가 이제는 버틸 수 없는 수준으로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자를 못 버티는 사람들은 매도라도 해서 이 부담을 덜어야 되는데 고금리로 인해 투자자들의 발길은 끊어진 지 오래고 실사용자 입장에서도 월세가 이자보다 저렴하니까 굳이 들어갈 마음이 생기지 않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참 가격을 내려도 팔리기가 쉽지 않죠. 입주가 아직 1년 이상 남아있다면 전혀 현 상황으로 문제가 될 것은 없으니까 어떤 지산을 분양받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조금은 이런 분들은 마음 편히 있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현재 문제점만을 나열하는 것만으로도 숨이 턱턱 막히는데 아마도 함께 공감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진짜 날짜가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 무서운 수준입니다. 이제는 조금 도움을 드리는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사실 버티는 것밖에 답이 없는 상황이라서 조금 이야기하기가 힘드네요. 우선 보유한 사람 말고 혹시라도 지금 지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는 사실 지산은 투자할 만한 시장이 아닙니다. 현재 기준으로 자기 자본 수익률이 5% 이상 나온다면 고려해 볼 수 있겠지만 그런 곳이 아마도 거의 없을 거예요. 특히 신규 분양권을 분양받는 것은 더더욱이 안 됩니다. 지금 분양가 자체가 너무 올라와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이런 거 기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입주 시점의 수익률을 기대하고 들어가시는 거라면 차라리 지금 프리미엄이 거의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금리가 어느 정도 내려간 시기가 되었을 때 먼저 저렴하게 분양한 분양권을 사던가 아니면 기축을 사는 것이 더 수익률이 잘 나올 확률이 높죠. 그런데 만일 투자자가 아닌 실사용자, 그것도 5일 현금으로 잔금을 칠 수 있는 분이라면 오히려 급매가 쏟아지는 지금이 기회일 수 있으니 현금 부자분들은 잘 시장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금리가 내려가면 당연히 가격은 다시 올라갈 거니까요.
그럼 이미 투자를 진행하신 분들 이야기도 좀 해드리면, 분양권의 경우 입주가 한 번에 몰리는 곳, 그러니까 예를 들면 향동, 구리, 남양주, 하남, 영통, 동탄 이런 곳들이 되겠죠. 그리고 아무리 봐도 답이 안 나온 지역들 있죠. 작게 작게 너무 많은데 평택, 김포, 배곧, 양주, 세마, 위례, 고산 이런 곳들이요. 한두 개씩 이런 곳들 다 포함입니다. 지금 나열한 지역의 지산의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물론 안 팔리는 게 문제이긴 하지만 어떻게든 임대를 맞출 자신이 있거나 공시기간 길게 버틴 자신이 없으시다면 어떻게라도 팔 수 있으면 팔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입지가 좋은 곳, 특히나 현재 주변 시세 대비 낮은 가격에 분양했던 지산 분양권의 경우 웬만하면 등기를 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려고 마음먹어도 팔리지가 않거나 손해를 많이 보고 팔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당장 금리가 높아 부담이 되긴 하지만 분양가 자체가 저렴했기 때문에 아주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금리만 내려가면 수익률 자체도 매우 높아지고 가격은 분명 키 맞추기를 하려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등기를 치는 경우 지산은 임대료를 쉽게 못 올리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최대한 경쟁력 있는 임대료로 내어서 공시기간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은 임대료를 가지고 밀당을 할 시기가 아니에요. 급한 불부터 꺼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현재 일부 입주를 하고 있는 지산의 경우 분양가의 100%까지 한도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 듯해요. 이런 경우는 이자가 좀 부담되긴 하지만 차라리 100% 받아서 계약금 회수하고 그 계약금을 가지고 초기 공시를 대비하는 전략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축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 지금 매달 매달이 살얼음판 같을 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단 수익률이 지금 당장 마이너스가 났어도 이자가 기존에 크지 않던 분들은 금리만 내려가면 다시 원래 수익률을 회복할 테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원래 이자가 좀 세게 나갔던 곳들 있죠. 성수나 문정같이 1급지에 들어가 계신 분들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좀 버텨내야 할 것 같아요. 금리가 정상화되는 시점이 어느 시점이 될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1년 이상 지속될 것이라는 거는 생각되지 않고요. 금리가 내려가는 시점에 다시 한번 좋은 날이 올 확률이 높으니까 좀 잘 버텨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만약 2년 전쯤에 상급지 지산이 크게 오르기 전에 매입을 하셨던 분 중 지금 이자가 좀 많이 부담이 되신다면 그런 분들은 조금은 욕심을 버리고 좀 급매로 어느 정도 수익을 보셨다면 매도를 시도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제가 한참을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버티라는 답밖에 드리지 못한 것 같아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팔 수 있으면 팔으라고 이야기했지만 잘 팔리지 않는 것도 잘 알고 있고요. 결국은 시장이 움직여주길 바라면 현 상황에서의 자신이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를 먼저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자를 버틸 수 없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팔아야 하고요. 버틸 수 있다면 버티셔야 합니다. 고진감래라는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지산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잊지 말아야 할 교훈도 있습니다. 추후에 다시 기회가 온다면 내가 버틸 수 있는 수준에서만 투자할 것, 절대 수요가 없는 곳에는 들어가지 말 것, 이자가 높지 않을 때는 가능한 고정금리를 고려할 것. 다음에 다시 시장이 좋아졌을 때 이 세 가지는 꼭 지키면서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산 관련하여 다음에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렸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